안녕하십니까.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. 한자능력검정시험 일 급 일일 학습으로 지팡이 장에서 자취저까지 정자로 써보신 학생들은 훈음쓰기, 약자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일 급 부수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수 문제만큼은 우리 학생들이 백 퍼센트 맞춰야 되겠죠? 길일포에 부수를 쓰시오. 그러면 길일포의 부수는 옷 의에서 찾아야죠. 오디 부수. 요 오디 안에 지킬 보자가 포라는 음을 내죠. 우리가 포상금, 뭐 포상휴가, 뭐 요럴 때 길일포는 오디 부수에서 찾아야 합니다. 그 다음 성인성의 부수는 뭐죠? 귀부수에서 찾아야죠. 귀부수. 그 다음 천간무의 부수는 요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. 참고로 요 천간무하고 비슷한 가로긋기, 지게다리, 삐침, 불동주에서 개술자도 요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. 또 요 글자하고 비슷한 삐침으로 지게다리, 삐침, 불동주에서 수자리수 또는 지킬수라는 글자도 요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죠. 또 이룰성자, 우리가 성공하다 할 때 요 이룰성자도 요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천간무라든가 개술이라든가 수자리수 또는 지킬수, 이룰성은 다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. 그 다음 시원할 상의 부수는 요 점괘효 또는 사길효라는 요 부수에서 찾아야 되겠죠. 그 다음 용용의 부수를 쓰시오 이렇게 나오면, 용용이 나오면 부수 노래를 부르면 되겠죠. 육 절에 나오죠. 북고지서 고비 가지런할제 이치 용용거북기 피리야, 용용거북기 피리야. 노래, 부수 노래만 아는 학생은 요 제부수 문제는 쉽게 맞추겠죠. 노래에 나오는 것은 다 제부수라는 거. 근데 부수를 다 모르다 보니까 요 제부수를 전시, 제부수 문제가 나오는데 굳이 여기서 뭐 달월부수, 설립부수 이런 학생들은 아직 부수 이백십사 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부수 노래만 알아도 제부수 문제는 쉽게 맞출 수 있겠죠. 그 다음 보죠. 대승의 부수는 바로 요 열십 부수에서 찾아야죠. 그 다음 아름다울 가의 부수는 요 악기 이름 추에 더할 가자가 조합이 되어 있는 글자인데요. 아름다울 가의 부수는 요 입구 부수죠. 그 다음 죽을 패자. 패라는 음은 요 위에 헤어질 패. 헤어진다라는 것은 옷이라든가 이런 것을요 오래 입게 되면 색이 바래고 또 찢어지고 막 이러죠. 이런 걸 헤어진다 그래요. 헤어질 패, 죽을 사가 조합이 된 글자 죽을 패자. 죽을 패의 부수는 요 실포 또는 요 등걸문 써도 되, 됩니다. 요 부분. 그 다음 다스릴 리의 부수는 이런 글자 조심해야 돼요. 왜? 부수는 건 뜻에서 부수를 찾는데요. 이렇게 음에서 부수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. 이런 어떤 한자는 조금 유심히 봐주셔야 돼요. 다스릴 리의 부수는 바로 요 마을리 부수에서 찾아야죠. 음을 나타내면서 부수인 글자 유의해야 됩니다. 그 다음 서로 호, 서로 호에 부수를 쓰시오. 그러면 서로 호자는 요 두이 부수에서 찾아야죠. 서로 호하고 또 비슷한 글자 뭐 있죠? 일 급에서 요 나릴이 있어가지고 뻗칠 긍자도 바로 요 두이 부수에서 찾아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일일 학습 때 시간이 좀 초과돼가지고 요 자취적이 편집 과정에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편집이 됐는데요. 자취적을 설명해 드리면은 요 자취적자는 또역에 쉬엄쉬엄 칼, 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래서 활용 단어를 보면 우리가 잡을 호자를 써가지고 적포 그러면 미행을 해서 어떤 도둑이라든가 뭐 강도라든가 이런 사람을 체포하는 것을 우리가 적포라고 합니다. 요 자취적의 부수는 요 쉬엄쉬엄 갈자 부수죠. 참고로 요 자취적은 우리가 이미 상급 이 뭐 이럴 때 다 배웠던 발족변에 또역이라는 글자와 조합이 돼서 발자취적, 또 하나 있죠. 발족변에 꾸짖을 책 써가지고 자취적.
이 세 글자는 우리가 이체 동자라 해서 같이 통용을 합니다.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교재를 참고해 보시고 부수, 틀린 부수는 반드시 부수 오답 노트에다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